성경 토론 민대염.
성경 속 진정한 해답과 공감을 얻어내는 논리와 비논리의 티키타카 배틀 토론, 성경 토론 민대염. 금요일마다 매주 함께 하시는 민대염의 패널입니다. 차분하고 따뜻한 감성 토론의 대명사 민요한 전도사님, 그리고 촌철살인 염진호 전도사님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두 분의 전도사님이 나눌 성경 토론 주제 공개합니다. 성경 속 최고 억울한 남자는 입니다. 뜻하지 않는 고난과 핍박을 받는 인물들이 있는데요. 그중 가장 억울할 것 같은 사람은 누구인지 먼저 염진호 전도사님 기조 발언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난 야곱을 믿었던 만큼 내 아내 리브가도 믿었기에 제가 꼽은 성경 속 최고로 억울한 남자는 바로 이삭입니다. 이삭, 그에게 무슨 일이 있었기에 저는 그를 최고로 억울한 남자로 뽑은 것일까요? 이삭이 성경 속 최고의 억울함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그를 속인 사람이 그와 가장 가까운 사람인 그의 아내 리브가 그리고 아들 야곱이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의 고대 시대, 아브라함 이후 한 집단의 리더가 된 이삭. 그는 나이가 많아지고 눈이 어두워져 그 시대의 관습대로 자신의 장자 에서에게 축복을 해주려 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은 에서를 불러 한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너가 사냥해온 음식을 먹고 너를 축복해 주겠다 라고 말이죠. 그러자 에서는 씩씩하게 네, 아버지! 아버지를 위해 맛있는 고기 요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사냥도구를 챙기고 나갑니다. 그런데 이 과정을 몰래 지켜보는 이가 한 명 있었는데 바로 이삭의 아내이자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였습니다. 그녀는 이삭 몰래 야곱을 불러 하나의 작전을 짭니다. 그것은 야곱이 에서인 척을 하며 이삭에게 축복을 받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야곱은 에서인 척 연기를 하였고 순진한 이삭은 그것도 모르고 야곱을 에서인 줄 알고 장자의 축복을 해주었습니다. 아내와 아들, 이 둘이 짜고 남편이자 아버지인 이삭을 속인 것입니다. 훗날 이 사실을 들은 이삭은 심히 크게 떨었다고 합니다. 인간 사회에서 가장 기초적인 사회 집단, 가족. 그리고 그 가족 가운데서 가장 가까운 관계인 자녀와 배우자. 이 둘에게 속임을 당한 남자, 이삭. 오늘 제가 꼽은 성경 속 최고로 억울한 사람입니다.
네, 염진호 전도사님은 아내와 아들에게 속아서 장자의 축복을 둘째에게 해준 이삭을 최고 억울한 사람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민요한 전도사님은 누구를 주장하실지 먼저 기조 발언 들어볼게요.
네, 제가 뽑은 성경 속 가장 억울한 사람은요, 이 삼촌 라반에게 속은 야곱입니다. 야곱은 그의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여 축복을 가로챈 직후 이 어머니 리브가의 도움으로 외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도피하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운명적인 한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라반의 둘째 딸인 이 라헬이죠. 이 라헬은 상당히 아름다운 여인인 것 같아요. 고로 그는 이 라헬을 자신의 아내로 삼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야곱에게는 신부를 데리고 오기 위해 필요한 지참금이라고 할 것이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저 그는 자신의 집에서 도망쳐 나올 때 자신의 몸 하나 겨우 건져 빠져나왔을 뿐입니다. 고로 그는 라헬을 얻기 위한 조건으로 이 라반의 동의 아래 칠 년간 그의 집에서 종살이를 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의 뜨겁고 열정적인 사랑으로 이 칠 년은 어느새 며칠과 같이 녹아내렸을 뿐이었습니다. 드디어 이 라헬을 맞이한 때가 된 것이지요. 그는 깊은 설레임에 그녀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그의 삼촌인 라반에게 들려진 소리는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습니다. 바로 그의 언니인 레아를 먼저 시집 보내지 않고는 둘째인 라헬이 혼인할 수 없다는 말도 안 되는 변명 같은 소리였다라는 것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이 칠 년을 노동한 그의 수고가 이 한순간 전혀 무색해지는 순간이 되어져 버린 것입니다. 이후 우리는 야곱이 라헬을 얻기 위해 다시 칠 년간의 이 종살이를 시작해야만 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와 같다면 과연 이보다 더 억울하고 울분이 터지는 사연이 또 있을까? 성경에서 가장 억울한 사람, 바로 삼촌 라반에게 속은 이 야곱이다라는 것이지요.
네, 민요한 전도사님이 주장한 가장 억울한 사람은 삼촌에게 속아서 두 배나 종살이를 하게 된 야곱을 주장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성경 속 가장 억울한 사람 누가 생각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 보내주세요. 문자 샵 일삼일삼, 카카오톡 와이디씨비에스, 씨비에스 레인보우 어플 게시판으로 보내주시면 의견 소개해드리고 커피 쿠폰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염전도사님부터 왜 이삭을 주장하시는지 본격적으로 이야기 들어볼게요.
우선 우리가 환상을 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야곱과 축복, 이 두 단어를 결합하면 떠오르는 하나의 찬양이 있을 것입니다. 무엇이죠?
야곱의 축복?
그렇죠. 우리에게 익숙한 소리엘의 찬양 야곱의 축복 때문인지 우리는 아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여 축복을 받은 일에 조금 너그러울 수 있습니다.
음흠.
그러나 우리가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라고 하는 이 야곱의 축복은 이삭이 야곱에게 내려준 축복 문구가 아니라 야곱이 그의 아들 요셉에게 내려준 축복 문구입니다.
왜 갑자기 찬양 해설을, 찬송가를 부탁인가요?
자, 수요일마다 방영되고 있는 찬송가를 부탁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laughs>
어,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찬양을 소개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야곱의 축복에 대한 환상이 너무 크다는 것을 지적하고 싶어서였습니다. 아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여 축복을 받은 것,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 야곱의 축복과는 큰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 우선 우리는 환상을 깨고 냉정하게 이 사건을 생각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그래, 뭐 사건의 전말이라고 하니 오늘도 좀 길어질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
<laughs>
아, 전혀 길지가 않습니다. 듣다 보면 흥미진진하게 쏙쏙 귀에 쏙쏙 들어올 것입니다.
허허.
자, 이야기 한번 시작해보죠.
네.
이삭은 에서에게 사냥해온 고기로 요리를 해오면 그것을 먹고 축복해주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에서는 아버지 이삭의 말에 따라 사냥을 하러 나갔습니다. 이때 야곱은 자신이 에서인 척하며 아버지 이삭에게 요리를 가져왔습니다. 여기서 아버지 이삭은 두 가지 의심을 합니다. 하나는 어떻게 이렇게 사냥을 빨리 할 수 있냐, 어떻게 이렇게 빨리 요리를 해올 수 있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음흠.
이에 야곱은 여호와 하나님이 재물을 주셨다고 하며 빠른 시간 안에 사냥해올 수 있는 시간적 알리바이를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삭은 계속해서 의심을 했습니다. 바로 목소리. 자신을 에서라고 하는 이 인물의 목소리는 야곱과 닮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이기 위해 위장한 에서의 복슬복슬한 팔의 털 가죽을 만지게 하며 이삭의 의심을 풀었습니다. 이러한 치밀한 거짓 계획과 공작을 통해 야곱은 이삭에게 축복을 얻어냈습니다. 이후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요리를 가지고 왔을 때 모든 사건에 대한 전말을 알게 되었고 그 범인이 자신의 아들 야곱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하.
다른 사람도 아닌 아버지와 아들 관계에서 일어난 가족 사기극. 피해자인 이삭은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일반인들이라면 분명 큰 충격에 뒷목 잡고 윽! 하면서 쓰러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laughs>
실제로 성경에서는 이삭이 이 모든 사건을 안 뒤 충격을 받고 부들부들 떨었다고 합니다. 어, 저였어도 부들부들 떨렸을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아들이 자신을 속였다는 것, 그리고 내 앞에서 큰아들은 울며불며 축복해달라고 하는 그 모습, 상상만 해도 부들부들 떨렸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 저라면 이렇게 되었을 것 같습니다. 하인들을 불러 부축을 바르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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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돌아, 내 다리에 힘이 풀리는구나. 부축 좀 해다오. 그 우선 에서야 좀 들어, 들어가봐 있어라. 그 울지 말고 나이가 몇인데 울고 있어. 네가 네 처와 자녀들 생각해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우선 들어가 봐라. 그리고 갑돌아,
아니, 그 갑돌이는 누구죠?
그 이삭의 하인 중에 한 명이죠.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예.
예, 그렇죠. 그 갑돌이한테 이제 또 얘기하는 거죠. 예.
조선시대 사셨어요, 혹시?
아니에요, 아니에요. 갑돌아 이러면서 자, 이삭이 이제 갑돌이에게 야곱에게 이 애비가 다 이해한다고 오라고 하여라. 괜찮다고. 이렇게 하면 이제 갑돌이가 막 달려가서 야곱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곱 도련님, 이삭 주인님께서 다 괜찮다고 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야곱이 눈치를 슬금슬금 보면서 야곱이 다가오겠죠. 그러면 이삭이 야곱아, 내가 어리석었구나. 내가 하나님께 기도도 안 하고 성급한 판단을 했어.
어허.
이리 오거라. 괜찮다 괜찮다 하면서 야곱을 안아주겠죠. 눈이 잘 안 보이니까 야곱을 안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야곱의 뒷머리를 바로 빡 잡고 그러고서 바로 귓방망이를 한 대 빡 때려야겠죠.
허허. 네. <laughs> 아니, 뭐 반전 드라마인가요?
나쁜 놈 어디서 애비를 속여 이러면서. 아니, 반전 드라마 아닙니다.
네.
하나님, 제가 나왔으니 제가 책임지고 제가 버릇 고치고 주님께 가겠습니다 이러면서 에서의 손에 죽기 전에 내 손에 어디 한번 매 맞아봐 죽어라 이러면서 때렸겠죠.
네.
그러나 이삭은 이 모든 것을 참고 견뎠습니다.
허허.
사람이 보복하면 덜 억울할 텐데 보복조차 안 하고 그것을 조용히 넘겼습니다.
근데 그게 야곱이 이미 삼촌 집으로 도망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은 에서가 아버지가 죽으면은 야곱에게 내가 복수를 해야지 라고 했었던 부분이 나온 걸 봤을 때에는 바로 야곱이 도망간 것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삭은 보복도 안 하고 야곱을 한 대 쥐어박지도 않고 그저 이 모든 것을 조용히 넘겼던 것이에요. 이보다 더 억울한 사람이 있을까요?
그래, 우리 염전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뭐 충분히 억울할 만한 일인 것 같기도 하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근데 한편으로는 아버지가 그 아들들에게 축복을 했다면 뭐 첫째 아들이건 둘째 아들이건 그게 무슨 큰일인가 싶기도 하더라는 것이죠. 그저 행복한 일 아닌가 싶더라는 겁니다. 어, 이와 같다면 우리는 보다 더 악역의 끝판왕이었던 한 사람이 라반을 좀 더 주목해 볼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사실 삼촌, 이 라반의 파렴치함은 여기까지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지요. 야곱이 십사 년의 결혼 노동계약의 의무기간을 다 마친 때로 야곱의 억울함은 오히려 극에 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야곱은 십사 년의 세월을 보내려고 이 삼촌 라반에게 온 것이 결코 아니었어요. 그는 이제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돌아가지 그랬어요. 왜 남아가지고 왜 고생을 해요?
그러게요. <laughs> 한번 들어보시죠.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이 라반은 결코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에요. 자신의 경제활동에 도움이 되었던 야곱, 결코 순순히 돌려보낼 생각이 없었더라는 것이지요. 고로 라반은 야곱에게 그의 수고에 대한 마땅한 품값을 약속하며 자신과 함께 더 있을 것을 요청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이것은 아마 그의 딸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더불어 지금까지 수고한 사위 야곱을 위하는 마음이었으리라 우리는 충분히 예상할 수도 있겠지요. 그리고 누구보다 아직 그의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던 야곱에게도 그것은 썩 나쁜 조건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에서에게 맞을 것을 두려워했으니까. 그러니까 야곱의 입장에서도 라반의 입장에서도 서로 윈윈 아닌가요?
그렇죠. 뭐 윈윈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이 모든 것들을 뒤집어 엎는 비열한 사람이 바로 이 삼촌 라반이었다라는 걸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라반이 야곱에게 했던 명백한 이 만행들을 기억하게 되어지지요.
그는 이 야곱이 약속한 품값을 열 번이나 속여 가로챘고 또한 짐승이나 도적에 의해 손실된 것은 이 야곱에게 배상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더위와 추위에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일을 하고 지낸 것이 바로 이 야곱의 삶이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지더라는 것이지요. 결국 라반이 야곱에게 이 정당한 품값을 받으며 더 있으라 요청한 것은 결국 자신의 딸들과 야곱을 위한 것이 아니더라는 사실이 밝혀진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정도면 염전노예급 아닌가요? 요즘 이런 일 생기면 바로 노동청 신고해서 벌금 때리거나 철컹철컹이거든요.
맞아요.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습니까? 이와 같다면 라반, 그와 같은 인물이 더 뚜렷하게 확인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 속 가장 억울한 사람, 바로 이 야곱이더라는 것이지요.
네, 염진호 전도사님 반박, 반박 들어보죠.
아까 염전노예라고 그래가지고 저 깜짝 놀랐습니다. 제 얘기하는 줄 알고. 자, 우선 가보겠습니다. 자, 야곱도 분명 라반에게 있어 억울한 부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과는 비교할 수 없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야곱은 자신의 아버지를 속인 대가로 라반에게 사기를 당한 것이라면 이삭은 순진무구 그 자체였다가 속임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둘째, 당시 라반과 야곱은 갑과 을의 관계였습니다. 라반이 속인 것, 그것 잘못된 일입니다. 그러나 라반은 힘이 있었고 야곱은 힘이 없었습니다. 야곱이 살았던 고대 사회는 법적 테두리가 약해 노동력을 착취하는 사회였습니다. 만일 지금 시대였다면 야곱이 삼촌 라반에게 삼촌 법으로 해결하시죠. 구질구질하게 이러지 마시고 이렇게 이야기했겠죠. 그런데 야곱 한마디도 못하고 야반도주했습니다.
음흠.
왜 그랬을까요? 라반이 갑이고 야곱은 을이었기 때문입니다.
어허.
솔직히 야곱 맨 처음에 어떻게 왔습니까? 빈털터리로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라반 밑에 일하면서 와이프 얻고 자녀 얻고 재산도 얻지 않았습니까? 물론 민전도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라반이 갑의 횡포도 부렸고 야곱도 억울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지만 그래도 빈털터리로 온 야곱의 입장에서는 라반 밑에서의 이십일 년 나름 성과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뭐 염전사님이었으면 뭐 이십일 년 뭐 충분히 가능하셨겠습니까?
염전노예처럼?
아, 그럼요. 지금 같은 시대에 집 얻고 와이프 주고 어, 직업 주고 묵고 더블로 가죠.
어.
자, 그리고 야곱도 그것을 인지하고 본인이 얍복강에서 하나님 앞에 이것에 대해서 감사함의 기도를 드렸고요.
어허허허.
그에 반해 이삭과 야곱의 관계는 가장인 이삭이 갑이고 아들인 야곱이 을인 상태인 것입니다. 그런데 을이 갑인 이삭을 속인 것입니다.
아니 뭐 말씀 들어보니까 부자와의 그 관계가 갑과 을의 관계로 좀 전락되는 느낌인데 너무 슬픈 거 아닌가요?
이 시대에는 그랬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저는 이 두 사건은 다르고 정신적 피해, 억울함의 정도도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자, 여기에 하나 더, 야곱이 축복을 받은 이 사건의 배후에는 바로 리브가가 있었습니다. 리브가가 어떤 여자입니까?
성경에 보니까 아름다운 여인이라 되어 있던데요.
그렇죠.
이삭의 어머니인 사라가 이 세상을 뜨자 외로워하던 이삭이 신부로 맞이하여 위로받았던 여자입니다.
음흠.
이삭에겐 어머니의 빈자리를 채워준 가장 큰 여자였죠. 그래서였을까요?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도 사라가 죽은 뒤 그두다라는 아내를 맞이하였고 야곱 또한 레아와 라헬을 비롯해 다른 두 명의 시종 아내를 두었으나 이삭은 오직 리브가 한 명, 딱 단 한 명의 아내만을 두었습니다. 말 그대로 리브가 바라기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던 그 어느 날 리브가가 남편이 자신을 속였을 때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네. <laughs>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이건가요 혹시?
음흠.
그렇죠. 아, 이게 음을 잡기가 너무 어렵네요. 이게 갑자기 잡니까.
야, 이거 말 안 해줬으면 모를 뻔했어.
아, 고마워요.
네.
자, thank you. 자, 물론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야곱과 에서의 운명에 대해 미리 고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리브가가 임신을 하였을 때 태중의 쌍둥이가 싸우자 리브가는 기도하였고 하나님께서는 형이 동생을 섬길 것에 대해서 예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이야기를 이삭과 나눠 아이들의 미래에 대해 같이 고민을 해보거나 이삭이 에서에게 축복에 대해 이야기할 때 에서야, 잠시 들어가 있어 보거라. 잠시 너희 아버지와 내 길이 나눌 이야기가 있단다. 여보, 하나님께서 예전에 야곱이 더 큰 축복을 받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주책바가지처럼 고기 하나에 에서를 홀라당 축복해주지 마시고 우리 야곱을 축복해주도록 해봅시다.
음흠.
우리 같이 기도해봅시다. 라고 하며 중재를 섰어도 됐는데 리브가는 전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야곱이 아버지 이삭을 속이는 일에 배후였고 조력자였습니다. 어찌 보면 이삭이 야곱의 자신을 속인 것을 알고 몸을 떨었다고 했던 것은 야곱의 뒤편, 즉 자신을 속인 자 뒤편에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여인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떨었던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들과 사랑하는 여인에게 배신당한 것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삭보다 과연 억울한 남자가 성경 속 존재할까요?
네, 그리고 우리 염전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사랑하는 아내와 또 사랑하는 아들에게 속은 한 사람이 얼마나 억울할까 또 생각해보게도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아까 우리 염전사님 말씀하셨던 그 라반의 도움을 통해 야곱이 좀 성공할 수 있었다라는 말씀에 대해서 조금 의아해하다라는 것이지요. 그건 무엇보다도 이 야곱의 성실함과 정직함에 따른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야곱이 워커홀릭이어서 이렇게 성공한 거 아니었을까요?
워커홀릭이라 할지라도 이 성실함, 이 정직함 아주 기본적인 자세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라반의 두 딸이자 또 그 두 아내였던 레아와 라헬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진실이었다라는 겁니다. 고로 그는 자신의 이 정직함을 앞세운 호소로 이 삼촌에게 한 가지를 요구하기에 이르는 것이에요. 그것은 바로 야곱이 담당하는 양과 이 염소 중에 얼룩이 있고 점이 있는 것에 대한 소유권을 이 라반에게 요구하고 나선 겁니다. 그러나 사실 이와 같은 요구는 야곱에게 더 불리한 조건이기에 충분했습니다. 곧 야곱이 라반에게 받을 정당한 값보다 한참 못 미칠 값일 뿐만 아니라 고대 근동, 이 양과 염소들 중에 이와 같이 흠이 있는 것이 나오는 경우는 아주 적은 확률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무엇보다 이와 같은 계산이 빨랐던 사람이 바로 이 라반이었다라는 것을 볼 때 라반은 이 야곱의 제안을 옳다구나 좋다하며 기쁘게 받아들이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러나 확실히 계산 빠른 라반이라 할지라도요, 그가 계산에 결코 도달하지 못한 한 분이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요. 이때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이 설명할 수 없는 큰 축복이 야곱에게 부어지기를 시작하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이 야곱의 소유가 점점 늘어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심지어 이를 목격한 라반의 아들들까지도 시기할 정도로 이 야곱은 무섭게 성장하게 되어집니다.
어, 그러면 해피엔딩 아닌가요? 다 이렇게 하나님이 보상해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억울한 자에 대한 자비이지요. 여튼 이와 같다면 적어도 라반은 이 사실을 통해 그동안 자신이 해왔던 과오에 대한 죄책감과 더불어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로 좀 두려워할 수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이 라반의 결정적인 또 한 가지 만행 무엇입니까? 여전히 그는 억울하게 하는 자로 그가 부리는 군사들을 총동원하여 야곱의 가정과 그의 재산을 위협하기를 거침없이 시도하더라는 거예요.
그래도 결국 하나님이 다 마지막엔 도와주셔가지고 야곱 뭐 잃은 거 하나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런데 이삭은 하나님한테서 받은 보상이 하나도 없어요. 리브가 오히려 어색해져 버려. 이런 측면에서는 이삭이 더 억울한 거 아닐까요?
근데 이삭은 축복의 아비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여튼 이 라반의 모습을 통해 얼마나 무지하고 비열한 자의 만행을 보게 되어지냐는 것이지요. 이와 같은 라반의 모습을 견디고 지켜봐야만 했던 인물이 바로 이 야곱이라고 한다면 야곱의 억울함 과연 누구와 비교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성경 속 가장 억울한 사람 바로 야곱이라는 겁니다.
네, 오늘 성경토론 민대염, 성경 속 최고 억울한 사람이 누구인지 토론 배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누가 가장 억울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문자 샵 일삼일삼, 카카오톡 와이디씨비에스, 씨비에스 레인보우 어플 게시판 열려 있어요. 마지막으로 두 분의 마무리 발언 일 분씩 부탁드릴게요. 염진호 전도사님부터요.
사실 이삭은 오늘 사건 말고도 일생 전반부에서 억울함을 느낀 사람입니다. 당시 돈으로 주고 살 수도 없는 우물을 다른 이들이 빼앗았어도 그들에게 말없이 양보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그 누구에게도 보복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의 우물을 빼앗을 때도, 자신의 아내와 아들이 자신을 속일 때도 그 누구에게도 보복하지 않았던 것이죠. 이런 모습은 오늘날 사람들이 보기에 자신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어리숙하고 바보 같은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참으로 희한하게 이런 이삭의 일생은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 그의 아들 야곱에 비해 평안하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버지 아들처럼 가나안 땅 밖을 떠돌며 유랑의 삶을 살지도 않았고, 그가 땅을 팔 때에는 우물이 나왔고 땅에 씨를 심으면 그가 심은 것보다 더 많은 열매를 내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이삭이 가진 비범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브라함, 야곱에 비해 일생은 화려하지 않고 또 자기주도적인 삶은 살지 못했지만, 나아가 여러 사람들에게 속임을 당해 억울함을 느끼는 일생을 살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것을 채워주셨습니다. 혹시 지난밤 여러분들을 잠 못 들게 할 정도로 분함과 억울함이 있으신가요?
그것을 되갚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않을 정도로 분한 일이 여러분들에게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이야기한 이삭을 한번 묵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억울하고 또 분한 일이 있음에도 이삭과 같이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잠잠히 침묵할 때, 그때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복주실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가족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네, 민전도사님.
네, 이런 노래 가사 있죠. 짜증날 때 짜장면, 우울할 땐 울면, 복잡할 땐 볶음밥, 탕탕탕탕 탕수육. 이 가사에도 뭐 저작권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저는 오늘 이 야곱을 생각하며 여기 이런 한 문장 더 추가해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바로 억울할 땐 하나님. 예, 조금 오글거릴지라도 명답이라 할 수 있겠죠. 이 하나님은 억울함 가운데 있는 야곱의 도움이 되시고 축복이 되셨습니다. 분통터지고 억울함이 가득한 분들 계십니까? 그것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억울한 자의 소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시고 위로가 되시고 축복이 되실 줄 믿습니다.
네, 성경토론 민대염. 오늘 성경 속 최고 억울한 사람은 누구인지, 이삭인지 야곱인지 열띤 토론 이어졌는데요. 우리도 살면서 억울하고 복잡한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다 아시니까요. 주님의 위로를 받는 행복가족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토론 민대염은 강원영동CBS 유튜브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고요. 토론 주제 신청 받습니다. 이런 주제로도 얘기 나눠주세요. 문자 샵 일삼일삼, 카카오톡 와이디씨비에스, 씨비에스 레인보우 어플 게시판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참고하겠습니다. 성경토론 민대염, 다음 주 금요일 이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두 분의 전도사님과 함께 찾아뵐게요. 민요한 전도사님, 염진호 전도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